이마는 갈매기상이 가미된 좁은 사각이마입니다. 남자 이마는 여복을 상징하고 여자 이마는 남편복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여자 이마가 이쁘고 반듯하면 남편복이 좋고 남자 이마가 이쁘고 반듯하면 여복이 좋고 처복이 좋습니다. 임영웅은 이마가 작고 협소하여 처와 다툼이 많은 이마이고 결혼운이 안 좋은 이마입니다. 이혼수가 너무나 강하여 그냥 혼자 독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제일 좋고 꼭 결혼하고 싶으면 40살 이후로 나이 차이 10살 안쪽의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하면 그나마 결혼운이 약간 무난해집니다. 완전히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결혼운이 너무 안 좋은 이마라서 아무리 늦게 결혼을 해도 이혼수가 강하고 결혼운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 10살 이상 차이나는 연하를 만나면 안 되고 적당한 나이 차이나는 배우자를 만나서 무조건 참고 살아야 합니다. 결혼운에서 엄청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남편이 참아야 하는 가정이 있고 여자가 참아야 하는 가정이 있고 둘 다 참아야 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부인 성격은 차분한데 남편 성격이 개떡 같으면 무조건 남편이 참아야 합니다. 남편이 참지 못하면 가정이 파탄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 다음은 남편은 공같이 무덤덤한 성격인데 부인이 치마 휘날리는 날라리 날다람쥐 같은 부인이면 이때는 부인이 다소곳하게 인생을 살아야 하고 차분하게 행동해야 하고 부인이 모든 것을 참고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정이 파탄납니다. 그 다음은 둘 다 참아야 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남편 성격도 개떡 같은데 부인 성격도 지랄 같으면 개떡과 지랄이 만나서 쑥떡이 되어버립니다. 가정이 쑥떡이 되어버리면 그 집안은 난장판이 되거나 아수라 신이 다스리는 아수라판이 되어버립니다. 결론은 둘 다 성격이 지랄 난장판이면 둘 다 참지 못합니다. 결국은 이혼하게 됩니다. 따라서 둘 다 성격이 안 좋으면 참는다고 가정이 평탄하게 되는 것이 아니고 최대한 빨리 이혼하여 서로서로 갈 길을 가야 합니다. 둘 중에 한 명이 성격이 지랄 맞으면 그럴 경우는 지랄 맞은 사람이 참고 살아가면 그 가정은 평온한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은 지랄 맞은 배우자가 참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상대 배우자가 꼭 참고 살아갑니다. 남편이 지랄 맞고 부인이 차분하면 남편은 더 지랄 맞은 성격으로 변하고 부인은 속병 화병으로 스트레스 받으며 인생을 살아갑니다. 반대로 부인이 지랄 맞으면 남편이 속병 화병으로 스트레스 받으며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어마무시하게 중요한 것이 좋은 배우자 만나는 것입니다. 좋은 배우자 만나기 정말 어렵습니다.
임영웅의 결혼운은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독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고 꼭 결혼하고 싶으면 임영웅이 무조건 참고 살아야 합니다. 못 참을 것 같으면 무덤덤한 곰탱이 부인 만나면 임영웅 본인이 안 참아도 결혼생활 평탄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광대뼈와 볼에 굵고 진한 흉터가 있군요. 엄청 안 좋은 흉터입니다. 예를 들면 박근혜 전 대통령 예를 들겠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옛날에 어느 미친 인간으로부터 카타칼 테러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 미친 인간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귀밑턱 부분에 길이 10cm 넘는 칼자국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바로 수술을 하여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중요한 것은 턱은 노년 말년운을 상징합니다. 노년 말년운을 상징하는 부위에 큰 흉터 자국이 있으면 노년 말년운의 사건 사고가 크게 터지거나 큰 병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 감옥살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흉터가 생겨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감옥살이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노년운이 안 좋게 펼쳐진 운명이기 때문에 턱에 칼자국이 생긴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습니다. 어떤 부위에 흉터가 있기 때문에 안 좋은 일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안 좋은 일이 발생할 운명이기 때문에 그 부위에 상징하는 곳에 흉터가 생기는 것입니다. 다시 임영웅을 이야기하면 임영웅은 중년, 그러니까 40대와 50대에 안 좋은 사건 사고나 큰 병 걸릴 가능성이 높은 관상입니다. 이유는 볼과 광대 부위에 큰 흉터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형수술하여 제거를 해도 운명은 변하지 않습니다. 미적으로는 흉터를 제거하여 없으면 보기에는 좋지만 운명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럼 중년에 안 좋은 운을 액땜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안 좋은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는 선업을 많이 쌓아야 합니다. 그러면 아군이 스쳐 지나갑니다. 임영웅은 지금부터 기부와 방생 봉사를 최대한 많이 해야 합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선업을 많이 쌓으면 중년에 찾아오는 안 좋은 아군이 스쳐 지나가게 됩니다. 그게 운명의 법칙입니다. 임영웅 눈썹은 진하여 인복이 좋은 눈썹이고 눈은 참새눈입니다. 잔머리를 잘 굴리는 눈입니다. 그래서 미꾸라지 근성이 강한 편입니다. 바르고 정도를 걸어야 인생이 순탄하게 풀립니다. 코는 아담하여 귀여운 상인데 콧볼이 작습니다. 콧볼은 얼굴에서 창고를 상징합니다. 창고가 작으면 안 좋은 시기가 올 때 창고는 바닥나게 됩니다. 재물을 지키고 싶으면 저축을 많이 하기보다는 기부, 봉사, 방생을 많이 해야 합니다. 그러면 창고의 재물은 보존이 됩니다. 인중은 진한 삼각인중이라서 감각과 재주가 좋은 상인데 삼각인중의 특징은 시작은 좋은데 끝은 흐지부지 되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본인 의도와 상관없이 그런 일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 또한 선업을 많이 쌓으면 운명이 좋게 변하게 됩니다.
입술은 아래 위로 적당한데 윗입술보다는 아래 입술이 도톰합니다. 이것은 결혼운이 안 좋은 것을 상징하고 중년 이후로 인간관계가 꼬이는 것을 상징합니다. 40살 이후로는 인간관계와 구설수 조심해야 합니다. 턱은 평범한 턱에 속합니다. 중년이 안 좋으면 노년운도 안 좋게 되는 턱이고 중년에 안 좋은 고비를 넘기면 노년 말년운이 평탄하게 되는 턱입니다. 볼과 광대는 사회성이 좋은 상인데 볼과 광대에 흉터가 진하게 있어서 중년의 사건 사고나 큰 병 조심해야 하고 귀는 부처귀와 칼귀의 중간귀입니다. 그냥 적당한 귀입니다. 저귀보다 좀 더 크면 노년 말년운도 좋은데 귀가 얼굴에 비하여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그냥 적당한 귀입니다. 귀는 무조건 클수록 좋습니다. 작거나 적당하면 그렇게 좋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임영웅 귀는 그냥 평범한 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임영웅은 30대가 황금기입니다. 황금기가 길어야 좋은데 황금기가 중년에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항상 선업을 쌓고 살아가세요. 그래야 인생이 평탄하게 흘러갑니다.